자, 이제 두 팀의 4쿼터 함께 만나보시죠. SK의 공격으로 떠나봅니다. 김선형, 김지환이 계속 붙어 있습니다. 김선형 기어 변속 잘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인사이드 득점 실패 최부경.
아, 지금 완벽한 찬스인데 들어가지 않네요.
예, 오늘 최부경 선수가 미스 샷이 약간 있습니다.
네, 들어가지 않았지만 그래도 김선형 선수와 최부경 선수의 호흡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정창영, 탐슨 handoff, 정창영 뒤쪽으로 파고듭니다. 반대편 코너 쪽으로 이승현, 오오오오 휘슬.
체력, 수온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신력이죠.
예, 정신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김선형
예, 하이지 길게 나왔어요.
다시 한번 수비하는 김지환입니다. 킥 아웃 최성원, 정창영의 수비. 자, 공간을 잘 봤어요. 최부경 오픈 찬스입니다. 미드레인지 길었어요. 리바운드 이승현.
예,
그리고 달리는 KCC. 김지환 스텝 up 올라갑니다. 득점 인정.
김지환
상대 반칙.
선수가 힘을 내고 있네요.
예. 추가 자유투까지 성공을 시켰습니다. 석점 플레이 가져가고 있는 김지환.
예, 이렇게 되면 전주 KCC가 좀 더 힘을 낼 수가 있는 상황이 됩니다.
예.
쫓기는 거하고 지금 상대의 큰 저항을 막아내는 거하고 다르거든요.
이 득점은 김지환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번째 득점이었습니다. Two-man game 인사이드 득점 실패.
아, 지금 최부경 선수가 좀 무리한 오펜스가 지금 나오고 있고 지금 넘어져서 못 일어나고 있거든요.
지금 복귀가 안 돼요. outnumber 상황입니다. 김지환이 안쪽으로 찔러줍니다. 골밑 안 들어갔어요. 팀의 득점.
네,
탐슨. 아, 지금 무릎 쪽에 최부경 선수가 충격이 좀 있어요.
네,
네, 여기서 예 넘어지면서 한동안 일어나지 못했던 최부경 선수였고요.
네, 착지가 불안정했습니다.
예. 앞서 이제 탐슨 선수의 득점이 나오고 나서 최부경 선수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SK가 작전 타임을 요청을 했어요. 아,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최부경 선수가 부상 나면 상당히 큽니다, 손실이.
예. 게다가 파울 트러블에 걸려있는 SK 최부경. 아직까지 KCC가 리드를 가져가고 있고 전희철 감독의 머릿속은 계속해서 복잡하기만 합니다. 천천히 선수들을 다가가는 전희철 감독입니다. 전희철 감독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SK의 타임아웃입니다.
이번에 들어서 펜치 한번 해봐. 펜치 한번 하고 이제부터 리바운드 중요하고. 자, 부경아, 계속 지금 안 불잖아, 그치? 근데 아니 파울성 있어. 한번 멈추어도 괜찮다니까. 멈추면 몰릴 거 아니야. 그 외곽이 다 보인단 말이야. 근데 지금 두 번에 들어가서 우리 마지막 것도 파울성 있어도 멈추면 뜨면 두 번도 기다리면 다음 주에 보이는데 지금 선형 2대1 한 다음에 한번 멈춰보라고. 그럼 다음 주에 보인다.
전희철 감독의 작전 타임이었습니다.
네, 지금 뭐 흐름을 끊는 또 선수들을 좀 냉정하게 가라앉히는 그런 타임아웃이었고 결국은 이제 중요한 것은 리바운드에 신경 써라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예, 공격 패턴도 하나 제시를 해줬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최부경 선수에게 메시지를 전달했던 전희철 감독이었습니다. 65대 57. 작전 타임 이후에 SK 공격입니다.
지금 4쿼터 시작해서 SK가 3쿼터의 흐름을 연결시키지 못하는 모습이거든요. 지금 득점이 나와야 하는 상황이에요.
김선형. 지금은 공 없는 지역에서의 파울. 김선형.
네, 탐 선수 길게 나오는 수비 좋습니다.
예, 워니 쪽으로. 워니 shot clock 5초 안쪽 스핀 이후에 올라갑니다.
아, 완벽해요.
워니의 득점.
자세 낮추면서 파워와 유연성을 다 겸비했기 때문에 수비하기가, 그러니까 센터 포지션이 수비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흐를수록 워니가 어떻게 하면 탐슨을 이겨낼 수 있는지 스스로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힘 대 힘으로 하진 않고 있어요.
예, 정창영.
네, 시간에 쫓기는데요.
김선형의 수비. Shot clock 5초 안쪽입니다. 김지완 빠르게 파고듭니다.
아, 뚫어냈어요.
림 어택 안 들어갔어요.
예, 리바운드 잡았고 달립니다.
김선형 빠르게 앞쪽으로 최성환. 템포를 조절하고 있는 SK입니다. 최성환 반패스 워니 floater 득점.
네, 워니 선수가 살아납니다.
다시 간격이 좁혀집니다. 넉점차 65대 61.